원숭이띠 대표 작두굿의 대가 부산 신명사보살.
원숭이띠들은 재주가 많잖아, 그죠? 초운은 조금 약한 편이고 하반기 쪽으로 가면은 재물운이나 이런 게 조금 풀리는 해운인데, 좋은 분들은 저 68년생 무신생띠들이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 보고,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그분들은 조금 좋은 기운을 많이 받고 이어가는데, 충이라는 게 있어요. 조금 환자복을 입을 수 있는 운도 들어옵니다. 56년 병신생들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하실 부분이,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. 내 가까이에서 내 주위 뭐 내 직원이나 이런 분들을 말조심을 조금 시켜야 될 것 같고, 문서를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다 잡아갖고 이루어지는 걸 물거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에 있습니다. 원숭이띠들은 자기 개인 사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요. 5월생 같으면은 연예인들이 있을 거고, 조금 빛이 강하니 그런 분들은 하루 계통에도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조심할 부분은 1월, 7월, 10월생들은 조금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낙상수나 사고수가 곁들여져 있고, 올해는 또 부부 이별수가 조금 많은 해거든요. 초운은 약해도 하반기에는 잘 풀린다. 그럼 저는 내가 소원 성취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
전반적으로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자면은 어떨까요?
반반. 기도를 많이 좀 하고, 나쁜 것은 조금 피해가는 쪽으로 그런 식으로 많이 해나갑니다. 잘 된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십시오. 원숭이띠들 화이팅!